어.
응. 근데 맛있는데 너무.
아, 맛있어?
이 자지 프림.
아니, 하지 마.
음.
<laughs> 이게 뭐냐면 설명서예요, 설명서. 욕실 설명서, 세면대 설명서, 뭐 보일러 리모컨 설명서. 이게 공사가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지고 이런 설명서들을 오너님께 드려야 되거든요. 다 정리를 해서. 그래서 이거를 각 방마다 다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일이죠. 오늘의 작업은 이것이다. 이게 보증서도 다 같이 있기 때문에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나름 또 중요한 작업이에요. 거의 공사의 마지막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오늘 오전 일과를 마치고 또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근데 저번 주에 올렸던 영상, 제가 승진했다는 영상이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고 또 엄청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또 막상 팀장으로 승진했다고 해도 크게 바뀌는 건 없어요. 월급이 조금 올랐고 뭐 그것만 좀 바뀌었다고 할까? 누가 댓글로 그러시던데 이제 팀장으로 승진했으니까 개고독한 미식가 없는 거냐고, 없어지냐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전혀 다릅니다. 사람이 한 번에 바뀌면 또 죽어요. 큰일 납니다. 오늘은 그냥 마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보다는 마트가 싸거든요, 확실히. 그래서 마트에서 벤또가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500엔.
네, 이렇게 사왔는데요. 히레카츠 김밥처럼 이렇게 말아서 팔더라고요. 돈가스 김밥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식하게 후토마키를 해가지고 이렇게 파네요. 이거 좀 비싸요, 생각보다. 아니, 마트 벤또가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세금 포함해서 970원이네. 970엔. 10,000원이에요, 이게 10,000원. 오씨. 팀장 됐다고 또 초심 잃고 비싼 거 사버렸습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이렇게 잡고 뜯는 건가 봐요. 근데 생각보다 상당히 맛있어요. 데리야끼 소스 비슷하게 소스가 들어있고 고기가 생각보다 엄청 부드럽습니다. 김밥이다 보니까 좀 차가운 느낌은 있는데 꽤 맛있네요. 양도 이게 1인분보다는 많은 것 같아요. 밥 양이. 단면? 이렇게 대충 생겼습니다. 역시 상남자는 이렇게 썰지 않고 먹어야죠. 그거보다 오늘 <laughs> 마트에서 득템을 해가지고, 오씨, 득템. 요즘 또 이게 핫하죠. 아, 요걸로 <laughs> 유튜브가 하나 나왔다. 좋았어. 이걸 사도록 하겠습니다. 요걸로 한번 우리 하루리 엄마랑 아이들이랑 유튜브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째, 가버래! 언니와 저또 와? 하하! 야바이! 가버래, 짜! 우째, 언니와 저또 와? 아!もう終わった。
おじさんを倒した。
아빠, 어때입니까?
まだ生きてる。
이 가면은 우리가 유치원에서 만들었습니다.
근데 왜 항상 아빠가 이런 나쁜 역할이야?
왜냐면 아빠니까요.
<laughs>
<laughs> 다른 가족이 더 그래?
アパもう一回倒す？ アパもう一回
아, 그래?
응.
倒した。
아빠, 근데 엄마가 그런 거 하면 아빠 마음이 아프지 않아요?
鬼回した。
아니.
그러니까 너가 <laughs> 해야 되는 거지?
아, 알았어, 알았어.
도깨비다 진짜.
유키, 김밥 만들었어?
어? 이거 김밥인가? 응. 오늘은 맘에마키야.
어.
아까 했잖아? 근데 응.
아, 도깨비? 어.
이렇게 킨 거 있잖아? 김밥?
어.
근데 이렇게 킨 거 한 명 하나씩 その年によって方角が違うってなんていうの？
やめてよ。もうおしまいですよ。
방법이 아니야. その方向を向いて 다 먹어. 네, 먹을 때까지 마지막까지 이야기하면 안 돼.
응.
그냥 먹어.
아, 그래. 아, 어쩐지 마트 갔는데 김밥을
응.
はい、豆まき
팔더라고.
어, 그래?
그래, 나 점심에 먹었어.
よ。
돈카스 김밥. <laughs>
돈까스 없으니까 다행이다. <laughs> 나는 카니카마랑 튜나.
じゃんけんぽい。
아, 참치김밥? 오케이.
응, 응.
먹자. 김밥을 간장에 찍어 먹어?
어. 한국은? 아,
한국은 그냥 김밥에 간이 돼 있지.
그러네.
어. 우리.
ローテ
아빠 뽀뽀.
パパ見てて。
이거
아니? 어, 선물이야?
요새 한국에서 엄청 핫한 일본 푸딩이거든?
응.
나 하러. 우리 이거 먹어봤어?
자지牛乳プリン。
なんなん？うんやママなってるよね。
<laughs>
じゃあ、これ아빠에 하면 돼요.
아, 자지가 무슨 뜻이야? 일본어로?
자지?
어.
ママ、ウリこんなことになったよ、ウリ。
자지牛乳 뭐지? 그래도 내가 애기 어렸을 때부터 자지牛乳는 들어본 적이 있는데.
자지가 한국어로 무슨 말인지 알아?
응. 자지?
응.
어?
ギュッギュッてあったよ。
어? 아니? 무슨 말인지 알려줄까?
어, 뭐야? 이상한 거야?
남자의
응.
고추를
買って。
말하는 거야.
やったよ。
자지?
어. <laughs> 그래서 이게 한국에서 그런 발음으로 되게 유명해.
응. 아, 맛있다고 그런 거 아니고?
아, 맛있다고 그런 거 아니고.
맛있는데? 자지.
<laughs> 그래서 이게 한국에서는 절대 이거를 부를 수 없어.
<laughs> 응. 아, 그래?
어, 한국에서는 절대 이렇게 발음하면 절대 안 돼. 알았지?
다음에 한국 갈 때 이거 선물로 살 걸까? <laughs>
<laughs> 그럼 되게 이상한 사람이라고 말할 거야. 어.
근데 맛있는데 너무.
아, 맛있어?
이 자지 프림.
아니, 하지 마. <laughs> 나도 처음 먹어보는데 괜히 거부감이 좀 드네, <laughs> 나는.
맛있게 드세요. 자지 프림.
하지 마. 근데 우유 냄새가 엄청 강한데?
맛있어.
어. 되게 약간 물 같아요.
맛있어,
아,
물 같네.
아, 이 우유 맛이 엄청 강하네.
음식.
맛있는데?
뭐가? <laughs>
맛있다.
뭐가?
<laughs> 이렇게 그런 의미로 오늘 밤 푸딩 먹으러 갈까?
응? 응. 푸딩 먹으러?
응.
나 만족했습니다.
<laughs> 추천 가능할 것 같아? 한국인한테?
응. 많이 사고 한국 가겠습니다.
마마.
<laughs>
응? 근데 진짜요? 나 들어본 적이 없는데?
마마, 마마,
왜 들어본 적이 없지? 원래 외국어는 욕이랑 약간 그런 이상한 외설적인 말부터 배우잖아.
응. 응. 고추는 고추라고.
<laughs> 어. 아, 근데 고추보다 좀 더 나쁜 말이야. 발음을 잘해야 돼. Z가 Z 발음이니까 Z 발음으로 참 더 잘 말해줘야 돼. 안 그러면 오해할 수 있어. 자, 오늘의 한국어 공부 끝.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선생님 너무 변태였어.
<laughs>